여러분 안, 안녕하세요. 행운의 신 사주입니다. 자, 오늘은 유명인 사주 운세 풀이 시간입니다. 사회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유명한 사람들, 또 최근에 여러가지 구설 시비가 있다면 왜 그런지 사주풀이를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실제 사주와 약간 다를 수 있는 점, 그래서 정확한 풀이와 판단하기가 좀 어려운 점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제 조국 전 법무부 장관 딸 조민 씨, 최근에 지금 검찰에서 뭐 기소를 하는지 마는지 아니면 기소유예를 한다는 뭐 여러 얘기가 있습니다. 그리고 실제로 이 조국 딸 그 조민 양이 굉장히 여러 가지 구설 시비에 많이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, 도대체 젊은 나이에 왜 그런가 제가 좀 관심을 갖고 한번 찾아봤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그 사주는 아직 젊은 친구이기 때문에 사주는 정확하리라 보고요. 실제로 어떤 사주를 갖고 태어났는지 한번 조민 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입시비리 혐의 때문에 뭐 공소시효도 얼마 남지 않아서 일단 검찰에서 뭐 기소 여부를 반성 유무로 판단할 것 이렇게 나와 있네요. 뭐 기소하는데 잘못을 했으면 뭐 당연히 벌을 받는 거고 죄가 없으면 안 받는 거겠죠. 근데 그것을 뭐 반성한다 이런 것을 통해서 기소를 하고 안 한다 이렇게 참 검찰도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일단 형평성의 문제도 있을 것이고요. 또 전에 어 뭐 숙명여고인가요? 그 학생 아버지가 시험 문제 빼돌린 혐의로 인해서 아버지는 실형받고 아이들은 또 집행유예 받은 걸 알고 있고, 또 정유라 씨, 정유라 양도 뭐 아시안게임 금메달 선수였지만 뭐 이대 학벌 다 박탈당했잖아요. 근데 어쨌든 이 조민 양에 대해서는 반성을 하면 기소유예를 하겠다. 이 검찰의 저는 이 행태가 도저히 납득이 가지 않습니다. 어쨌든 뭐 검찰이 어떻게 판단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, 그렇다고 하면 이 조민 양이 왜 이렇게 문제가 많고 또 떳떳하게 당당하게 자기는 잘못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지, 또 실제 사주는 어떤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조민 양은 뭐 조국, 조민 뭐 다 외자를 쓰네요. 뭐 이렇게 외자 쓰는 게 이렇게 흔한 건 아닌데, 어, 창녕조씨로 알고 있고요. 천구백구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로 되어 있습니다.
어, 한국 나이로는 이제 한 서른세 살이지만 또 뭐 한 살 그렇게 해서 만으로 친다니까 서른두 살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의전원 의대 입시 비리 문제로 지금 어, 검찰 조사를 이제 받았나 봅니다. 뭐 정확하게 제가 그 부분은 잘 모르겠습니다. 크게 사실 관심이 없었습니다. 왜냐면 뭐 당연히 죄가 있으면 뭐 벌을 받고 죄가 없으면 풀려나겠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 어 계속 뭐 검찰에서 기소유예를 하네 마네 이게 지금 이슈화되기 때문에 한번 좀 봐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좀 보기로 했습니다. 다만 시간은 정확하지 않아서 시간은 뺐습니다. 하지만 이사주는 시간을 몰라도 큰 틀에서 보면 거의 이렇게 윤곽은 나와 있습니다. 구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이니까 이 나이는 거의 양력이기 때문에 양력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미년 정유월 그리고 정유일이네요. 일단 정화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습니다. 그럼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유일주가 유월에 태어났습니다. 유월이라는 것은 뭐 일, 이, 삼, 사, 오, 육의 유월이 아니고요. 어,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일 때 그 유월입니다. 그래서 화의 기운을 갖고 태어났지만 여기 화는 어, 병화가 아니고 정화이기 때문에 이제 모닥불 아니면 뭐 밤하늘의 별 아니면 촛불, 뭐 등불 이런 걸 볼 수 있어요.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, 편재 기운이 강하고 재성이 많은 신약사주로 볼 수 있습니다. 다만 음과 양의 조화는 뭐 그래도 음양의 조화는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재성이 강해서 재물을 좋아하고 밝히는 사주라 볼 수도 있고요. 또 신미년생이니까 미가 식신인데 식신도 좀 강하다 볼 수 있죠. 화생토 화기를 생을 받고 또 이게 결국은 또 식신생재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재물의 운기는 좋지만 어, 또 유효 재물이 자형살이기 때문에 오히려 너무 또 재물을 밝히다 보면 그로 인해서 큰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정화는 조명, 모닥불, 촛불로 볼 수 있는데 인성인 목의 기운이 없습니다. 현재 물론 뭐 미토 속에 을목이 약하게 들어있기는 합니다. 그렇다고 보면 이제 아주 뭐 공부를 못한다 볼 수는 없지만 어, 하지만 뭐 의대를 나와서 의전원 나와서 의대에서 의사 될 정도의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인신지 묘시에 태어날 수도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인성이 있을 수는 있겠지만, 그런데 전체적으로 대운의 흐름 속에서도 어, 인성의 기운이 어, 뭐 거의 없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학교, 그러니까 학창시절 때 이야기하는 겁니다. 없기 때문에 오히려 인성, 공부 이런 것을 탐하게 되면 오히려 그게 너무 이제 안 좋은 쪽으로 가면 잘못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부모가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오히려 인성이 부족하고 해서 어 여러 가지를 좀 위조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오히려 이런 사주는 정화가 조명으로도 볼 수도 있잖아요. 불. 그래서 어쨌든 약하기 때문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연예계나 오락, 예술계 아니면 유튜브 이런 쪽으로 해서 어 어쨌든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조명을 받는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직업적으로 좀 좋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야만 그쪽으로 가서 능력을 발휘를 하고 또 결국 화는 금, 재물의 기운을 녹여서 결국 그걸 뭐 반지로 만들든 기물로 만들든 그런 쪽으로 가는 게 재주가 있다. 그런데 이분이 또 유튜브도 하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. 한 번도 안, 봐, 안 봤는데 뭐 순식간에 뭐 구독자도 많이 늘었다는 얘기는 제가 얼핏 들은 것 같습니다. 그렇지만 한 번도 뭐 유튜브 안 봤고 또 제가 원래 이분에 대해서는 이 조민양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제가 안 봤는데 어쨌든 사주를 좀 보니까 좀 그렇습니다. 그리고 편재가 유유 자형살이기 때문에 어쨌든 재물을 쫓아가다 보면 오히려 화를 입을 수 있는 사주입니다. 그래서 좀 자중하면서 자기 순리대로 열심히 노력하면서 살면 재물이 따르겠지만 재물을 뭐 과도하게 탐한다든지 아니면 인성이 없기 때문에 인성을 과하게 탐한다든지 하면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기하면 의대하고는 인연이 안 맞고 특별히 의대 쪽과 관계는 없는 사주로 보인다. 그렇다고 하면 좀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조민양은 뭐 계속해서 앞으로 자기가 그냥 열심히 노력하면서 또 이제 대중의 인기를 먹고 살면 뭐 준 연예인 된 것 같아요. 뭐 좌파 쪽에서는 뭐 연예인 취급하는 것 같던데 그 정도로 그쪽으로 가서 그렇게 하는 게 좋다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그 길로 가면서 자기가 그냥 사람들 상대하면서 그렇게 해서 벌어먹고 살면 큰 탈은 없을 것이다. 다만 너무 또 재물을 쫓아가면 그게 결국 나중에 화가 될 것이다. 이 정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정유일주의 정유월인데 이십삼 년 계미년은 월과 일, 일지가 모두 지금 일주가 지금 천충, 지충 두 개가 다 천충, 지충이 됩니다. 그러면 더군다나 지금 화기가 약하고 불이 좀 약한 상태에서 인성도 없는데 계미년이 계수가 하늘에서 비가 뭐 내리는 형상이기 때문에 그 모닥불이 꺼지겠죠. 그리고 재물과 이렇게 충살이 되는데 인성이 깨집니다. 인성이 깨진다는 것은 인성은 뭐예요? 어, 이 친구한테는 뭐 의전원 뭐 그런 관계된 학벌 이런 거 되잖아요. 그게 다 지금 다 깨지고 있습니다. 그게 어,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에 와서 묘하게 천충, 지충, 천국 지충이라고도 하는데 그렇게 됨으로써 인성도 깨지게 되고 그동안 자기가 어떤 명예 환하게 밝게 살아왔던 게 하늘에 구름이 내리고 그게 또 편관 칠살로 들이치게 되고 여러 가지가 올해 굉장히 구설 시비가 많이 생기는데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런데다가 지금 정유생이면 인, 인묘, 이게 겁살 재살년이거든요. 올해 재살이 들어와서 관재구설 시비가 있고 또 이게 어, 신미년 양띠를 본다 그러면 또 유유 자형살이 이게 또 재살입니다. 그래서 이 친구는 어쨌든 구설 시비를 달고 살 수밖에 없는 팔자다 이렇게 보여지는데, 특히 올해 계묘년 들어와서 천국 지층에 칠살이 들이치고 하늘에 비가 내리고 온갖 게 이게 한꺼번에 다 작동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다가 올해도 역시 재살이 작동을 하기 때문에 재살은 관재 구설 시비 수옥살로 볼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운이 이제 좋다고 하면 피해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 운이 그닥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검찰에서는 어차피 이미 학벌은 다 깨진 거기 때문에 그건 깨졌고, 또 그 엄마인 정경심 씨하고 또 조국 전 장관 둘 다 지금 재판을 받고 한 사람은 구속됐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봐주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은 듭니다. 하지만 뭐 반성하고 한다 그래서 기소유예치고 그거는 좀 그런 것 같습니다. 왜냐면 형평성에 어긋나고 반성하면 그럼 모든 사람 다 안 잡아들입니까? 그 죄가 있으면 어느 정도 죄를 받아야 된다는 것은 법치주의 국가에서 당연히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어쨌든 올해 굉장히 안 좋은 해이다. 그래서 관재 구설 시비가 끊이지 않는다. 그런데다 이십오 세 경자대운이 지지 지금 정유 일주에다가 정유 월주인데 이 유유 다 자체가 자유 파살입니다. 파살은 깨진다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뭐 편관 칠살도 들이치고 자기가 이루는 것도 깨지게 되고 어쨌든 인생의 최대 고비가 지금 왔습니다. 그런데다가 대운하고 치면 자미 형살도 들어오고 어쨌든 굉장히 복잡하네요. 한두 가지가 지금 걸려있는 게 아닙니다. 그래서 이 조민양한테는 이 계묘년이 지금 일생일대 최대의 고비가 되는 해이다. 모든 것이 지금 한순간에 날아가고 깨질 수 있는 그런 해이다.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. 물론 이제 검찰에서도 어느 정도 상황을 봐서 좀 봐줄 수는 있을 겁니다. 왜냐면 사주가 뭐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다 사주대로 가지 않는 게 그 세력이라든지 힘의 균형, 또 여건, 상황, 환경 이런 것들에서 얼마든지 조금씩 변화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하지만 조민양한테는 계묘년 일생일대 최대의 힘든 시기가 온 것만은 사실이다. 이게 뭐 계묘년이 육십 년에 한 번 오니까 실질적으로 육십 년에 한 번에 최대 고비가 왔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 그리고 여러 가지 관재구설 시비 이런 게 지금 송사에 연루돼 갖고 굉장히 이제 심한 한 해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자중자애하고 반성하면서 어, 좀 나대지 않고, 어, 열심히 자기가 속죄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될 것이다. 이렇게 생각하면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장미란 문체부 이 차관에 대해서, 어, 관운이 잘 들어왔다. 그래서 영상 올린 게 있습니다. 혹시 관심 있는 분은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항상 좋은 일 많이 생기시고 건강하시고 대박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